안녕하세요. 어, 바로 돌아왔습니다. 얼굴에 그림자가 자꾸 지는데 어, 치마예프 대 우스만 경기는 뭐 경기를 굳이 보지 않더라도 리뷰를 그냥 경기 내용 자체가 저는 솔직히 치마예프를 굉장히 어, 높게 평가를 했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근데 이 경기를 보고 나서 아, 치마예프? 션 스트릭랜드한테 안 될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 원래는 제가 치마예프가 션 스트릭랜드랑 싸우면은 족바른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사람인데 이번 경기를 보고 아, 스트릭랜드한테는 아직 안 될 수도 있겠구나. 좀 허점이 많았다. 아, 그리고 굉장히 격투기 분석가로서 반성을 하게 되는 경기였다. 아, 저도 이제 반성을 또 할 줄은 아니까 반성을 하는 이 부분이 뭐였냐면 치마예프의 타격을 어, 고평가했고 우스만의 타격을 저평가했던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정말로 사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밤잠을 못 이뤘어요. 밤잠을. 어, 왜 못 이뤘냐면 치마예프의 스텝이 인아웃 스텝이 좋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전체적인 부분을 봤었어야 돼. 내가 이 스텝으로만 타격을 할 수 있는 건 또 아니거든. 그리고 일 라운드에 이제 우스만이 치마예프한테 좀 굴렁쇠를 타고 계속 이제 등에 매미를 태운 거, 요거는 사실 어느 정도 예상을 좀 했던 부분이라 놀라진 않았어요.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게 풀캠프 우스만이었으면은 일 라운드에 아마 못 나왔을까? 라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 이게 분명히 풀캠프랑 풀캠프가 아닌 거랑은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도 체력적인 부분에서 우스만이 어, 삼 라운드가 끝나고 쌩쌩한 모습을 또 보여줬었습니다. 그리고 우스만 본인도 인터뷰에서 아, 오 라운드로 싸울 걸 그랬다. 원래는 유에프씨에서 너 오 라운드랑 오 라운드로 싸울래, 삼 라운드로 싸울래 이러, 이렇게 얘기를 제안을 했었다고 하더라고. 여기에서 근데 우스만이 생각을 해봐. 자기가 이제 급오퍼인데 오 라운드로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급오퍼 파이터가 어디 있습니까? 삼 라운드로 했지. 근데 치마예프가 생각보다 조루인 거야. 일 라운드 막 씨가 공세를 막 어떻게든 막 받아내고 하니까 일 라운드 끝나고 그냥 지쳐버리는 거야. 본인 말로는 손목이 다쳤다라고는 하는데 손목이 뭐 부러진 것 같다, 그래서 타격전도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손목이 부러져서 타격전을 못했으면 오른손을 안 냈어야지. 어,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야지. 오른손을 못 내는 모습을 보여줬어야 되는데 신나게 오른손 존나 휘둘러 놓고 막 뭐하고 해놓고서 손목이 부러졌다. 요거는 그냥 핑계입니다. 핑계고, 그리고 경기 끝나고 나서도 막 오른손에 막 이런 붕대라던가 이런 거 감은 모습도 아직 나오지도 않고 있어. 요거는 그냥 좀 실망스럽다. 치마예프의 기량이 조금 실망스럽고, 어, 우스만은 역시 구관이 명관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요번에 좀 이 경기를 보고 생각을 했습니다. 요것도 볼카노프스, 야, 그래서 나는 이게 이 엄청 top level의 선수들이 급오퍼로 나와서 싸우는 거를 저는 정말 좀 별로 안 좋아해요. 왜 안 좋아하냐면 이게 제대로 갖춰진 사람끼리 싸워야 이게 뭐 분석을 하는 맛이 있고 이렇단 말이야. 근데 거의 대부분 객관적인 평가가 안 되는 거야. 이 그냥 보여지기만으로는 우스만이 일 라운드에 뭐 개발리는 것처럼 보였겠지만 이게 풀캠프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우스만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또 나와요. 이 뭐 피지컬이라던가 이런 게 또 준비가 안 되면. 볼카노프스키도 막 shifting하면서 막 존나 잘 치고 했었는데 요번에 마카체프가 증량 막 존나 하고 나서 막 컨디션 좋으니까 막 킥 빵빵빵 차니까 일 차전에서는 막 미들킥 맞고 해도 막 셋업도 안 됐었는데 요번에는 그냥 막 셋업 걸려버리잖아. 약간 이런 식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아 분석할 맛이 좀 존나 안 난다. 음, 이 얘기를 좀 쉬지 않고 하니까 지금 입술이 하얘지고 있는데 침을 안 발라서 그림자도 지고 있고 아쉽습니다. 진짜로 좀 아쉽고 어, 그냥 이 경기는 뭐 분석하고 뭐 뭐하고 자실 것도 없어. 그냥 치마예프가 급오퍼 우스만을 상대로 타격전에서 밀렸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분석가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게 이유가 뭐냐면, 저는 번즈랑 싸울 때를 보고 치마예프가 얘가 거리 조절을 안 하고 그냥 자기의 신체 스펙을 살리지 않고 존나 세게 때리기 위해서 가깝게 들어가다 보니까 상체를 세운 상태로 가깝게 들어가다 보니까 얘는 훅 같은 거에 엄청나게 좀 약한 선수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치마, 치마예프도 이렇게 자기가 때릴 땐 머리 움직임이 있으니까 스트레이트 같은 거는 좀 잘 안 맞는 파이터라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이제 움직이다가 걸리는 거는 이제 훅이랑 뭐 어퍼컷 이런 거니까. 그래서 번즈 같은 파이터한테 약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스만이랑 타격전 하는 거 보니까 인앤아웃으로 주고받는 이 스트레이트 싸움에서도 약하더라고. 요거는 무슨 말이냐면 그냥 복싱 싸움이 약한 거야. 그러니까 치마예프는 그냥 때려주고도 레슬링으로 승부를 봐야 되는 애야. 그거를 저는 이번 시합을 보고 알았어요. 그래서 스트릭랜드랑 싸우면 이거 완전 시기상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운이 좋으면 이게 근데 스파링이잖아. 스파링은 스파링일 뿐이잖아요, 여러분. 어? 옛날에 뭐 스트릭랜드가 뭐 치마예프랑 스파링 해가지고 초크 걸려가지고 탭도 몇 번 치고 한 것 같은데, 그건 스파링은 스파링일 뿐이고, 이게 시합에서 스트릭랜드를 만나면은 존나 샌드백처럼 두들겨 맞는 그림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치마예프 팬이니까 치마예프 팬으로서 아직은 좀 타이틀전은 시기상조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동의하시나요, 여러분? 아, 너무 내가 고평가했네, 치마예프. 그 치마예프가 옛날에 막 머샤트 선수 막 딱 그 사우스포인 선수를 막 깊, 깊게 들어가가지고 스트레이트로 그냥 잇봉으로 끝내버리고 막 번즈를 잽으로 막 죽여버리고 막 이런 거를 제가 봐가지고 각 잡고 스트레이트 싸움하면은 치마예프도 복싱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 부분을 굉장히 제가 착각을 한 것 같습니다. 아, 반성하는 경기였어. 뭐 그래도 뭐 경기 결과를 어찌됐건 간에 맞추긴 맞췄으니까 격잘알의 칭호는 뭐 계속해서 제가 열 번 맞출 때까지 아마도 계속 가지 않겠습니까? 제가 틀리고 싶으면 틀리고 맞추고 싶으면 맞추니까. 어.
아무튼 어, 치마예프 대 어, 우스만 경기 리뷰도 여기까지만 하고요. 그리고 지금은 또 존 존스가 다쳤다고 하더라고. 존 존스가 다쳐가지고 이제 미오치치와의 경기는 없고 아마도 헤비급 이제 interim 매치를 하지 않을까 하는데 그 경기도 제가 리뷰를 하도록 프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덜렁!